여객기만 아셨죠? 대한항공이 전투기랑 드론도 만든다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 콘텐츠 한 편이면 대한항공이 왜 항공사가 아니라 기술기업인지 바로 이해됩니다. 아니, 대한항공이 전투기를 만든다고요? 그것도 드론에 우주기술까지요? 진짜입니까? 맞습니다. 대한항공은 에프 십오, 에프 십육 헬기까지 정비하고 있고요. 심지어 고고도 무인기 에이치에이엘이, 유에이브이도 자체 개발 중이에요. 하루 이상 고도 십팔 킬로미터 상공에서 임무 수행 가능한 군사 드론이요. 그리고 우주요. 누리호 조립에도 참여하고 위성 부품까지 직접 만들고 있대요. 진짜 그냥 항공사가 아니라 항공우주기업이에요. 우리가 해외에만 의존하던 기술을 이제는 스스로 개발하고 수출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 중심에 대한항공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진짜 기술 수출 아닐까요? 대한항공이 비행기 티켓만 파는 회사라는 건 옛말입니다. 군수 우주드론까지 하늘 그 너머까지 노리는 중이죠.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편에서는 국내 항공우주 산업 어디까지 올라왔는지 더 깊이 알려드릴게요.